빨리 능력 보여주고 싶다. 콘테 토트넘 훈련장 등장. 팬들은 기대 폭발. 신동훈 기자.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토트넘 홋스퍼 훈련장에 등장하자 팬들은 기대감을 보냈다. 토트넘은 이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콘테 감독을 선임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다고 공식 발표했다. 파비오 파라티치 단장은 콘테 감독에게 환영 인사를 전한다. 그가 들어올린 트로피들이 능력을 증명한다. 개인적으로 유벤투스에서 같이 일한 적도 있다. 토트넘에 많은 걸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누누 산투 감독을 경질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빠르게 사령탑 공백을 메운 토트넘이었다. 콘테 감독과 토트넘은 지난 여름에도 접촉한 바 있지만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다. 오랫동안 우승을 하지 못해 트로피에 갈망이 있는 토트넘의 콘테 감독은 매우 매력적인 카드였기에 팬들은 아쉬움을 가졌다. 대신 온 누누 감독은 개막 후 삼 연승에는 성공했지만 이후 모든 면에서 엉망인 모습을 보였고 결국 경질됐다. 새로운 감독을 알아보던 토트넘은 다시 콘테 감독과 연결됐다. 결국 선임에 성공했고 콘테 감독은 토트넘 사령탑으로 왔다. 확실한 색깔을 가진 감독이기에 어떻게 팀을 바꿀지 주목된다. 삼백을 기반으로 한 전술을 쓰는 게 특징인 콘테 감독이다. 누누 체제에서 기회를 받던 선수들도 콘테 감독 아래에선 외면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가장 관건인 공격 부진을 해결할 대책을 빠르게 내놓는 게 중요할 것이다. 무엇보다 토트넘에 가장 필요한 건 트로피다. 콘테 감독은 지원만 있고 색채를 확실히 입힐 시간만 준다면 어느 클럽을 가든지 트로피를 따냈다. 유벤투스, 인터밀란에서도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다. 첼시에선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한 바 있다. 이천팔 년 이후 십삼 년간 우승을 경험하지 못한 토트넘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지도 이목이 쏠릴 게 분명하다. 콘테 감독은 토트넘 공홈을 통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감독으로 돌아와 기쁘다. 나의 열정, 정신력, 결단력을 팀과 팬들에게 빨리 전달하고 싶다. 지난 여름 토트넘과 이야기를 나눴던 건 맞지만 인터밀란과 관계 때문에 감정적으로 힘들어 아직 감독으로 복귀할 때가 아니라고 느꼈다. 하지만 이젠 다니엘 레비 회장의 계속된 신뢰에 답하기로 했다고 부임 소감을 드러냈다. 여러 절차를 마무리한 뒤 콘테 감독은 훈련장에 토트넘 패딩을 입고 등장했다. 환하게 웃는 모습과 냉철히 관찰하는 장면이 동시에 포착됐다. 팬들은 콘테 감독에게 기대감을 계속해서 보내는 중이다.